있사오며 거룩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본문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힘을 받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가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가 차게 되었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 몸으로 어떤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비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이 시간은 학생회 중등부 회원들이 나오셔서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며 준비된 헌금을 하나님께 봉헌하시겠습니다. 이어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차렷 경례.